안녕하세요. 혹시 다른 사람들 때문에 내 에너지를 다 뺏기는 것 같은 느낌 받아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정말 간단하지만 우리 삶을 바꿀 수도 있는 강력한 생각의 전환법, 멜 로빈스의 렛뎀 이론에 대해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친하다고 생각했던 친구들이 글쎄, 나만 쏙 빼놓고 여행을 간 거예요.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사진을 똑 봤을 때 어떠세요? 어떤 감정이 가장 먼저 드시나요? 아마 거절당한 것 같고 괜히 질투도 나고 불안하고 내가 좀 초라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맞아요. 이런 감정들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요, 바로 이 감정의 소용돌이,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문제의 핵심이거든요. 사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다른 사람들을 통제하려고 엄청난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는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숨겨진 비용이 따릅니다. 과연 뭘까요? 문제가 바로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잘 되어가던 썸이 갑자기 끊겼을 때 왜? 내가 뭘 잘못했지? 하면서 밤새 그 사람의 마음을 돌리려고 이유를 찾잖아요. 결국 이건 우리가 이길 수 없는 게임에 계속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이 시소 비유가 정말 재밌지 않나요? 다른 사람의 행동 하나하나에 어? 내가 뭘 잘못했나? 이렇게 반응하는 순간 우리는 말 그대로 우리 힘을 그 사람한테 넘겨주는 꼴이 되는 거예요. 시소의 한쪽 끝에 앉아서 스스로를 그냥 아래로 푹 꺼지게 만드는 거랑 똑같다니까요. 그럼 이 지긋지긋한 에너지 낭비 어떻게 멈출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멋진 해결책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렛뎀 이론입니다. 말 그대로 let them, 그들이 뭐 하게 그냥 둬라 이겁니다. 이건요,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행동까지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그 무거운 짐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주는 자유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 이론이 딱 두 부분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let them, 즉 내버려두기. 그리고 두 번째가 핵심인데 바로 let me, 내가 뭐뭐하게 하자입니다. 이 두 단계가 이 이론의 전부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let them은 시작일 뿐이에요. 진짜 놀라운 변화는 이 두 번째 단계 let me에서 시작됩니다. 여기서부터 힘의 중심이 다른 사람에게서 나 자신에게로 다시 돌아오는 거죠. Let them이라고 말하는 순간 우리는 막 들끓던 감정에서 한 발짝 떨어져서 숨 쉴 공간을 만들게 돼요. 아까 그 멜 로빈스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친구들 여행 소식에 그래, 그냥 가게 내버려 두자 라고 생각하고 나니까 그제야 그럼 나는 이제 뭘 해야 하지? 하고 차분하게 생각할 수 있게 된 거죠.
보세요. 멜 로빈스는 친구들을 원망하는 대신에 자기 자신을 돌아봤어요. 가만히 있어봐. 내가 너무 바빠서 연락을 소홀히 했나? 그래, 다른 사람이 챙겨주기만 바라지 말고 내가 먼저 파티를 열어보자. 이렇게 초점을 나에게로 돌리는 순간 상황의 주도권은 완전히 나에게로 넘어옵니다. 자, 그럼 이런 사소한 문제를 넘어서 인생의 아주 중요한 갈림길에 섰을 때는 어떨까요? 이 이론이 얼마나 강력한지 한번 제대로 보시죠.
멜 로빈스의 팟캐스트에 이런 사연이 도착합니다. 결혼을 코앞에 둔 한 남성인데 이 결혼이 정말 맞는지 모르겠다며 극심한 두려움을 토로한 거죠. 이 한 문장만 봐도 얼마나 괴로운지 느껴지지 않으세요?
바로 이게 이 남자가 마주한 딜레마였어요. 만약 결혼을 취소한다면 그건 자신에게는 솔직한 결정일지 몰라도 사랑하는 약혼녀, 그리고 양가 부모님 모두에게는 정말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될 테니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렛뎀 이론이 엄청난 통찰을 줍니다. 뭐냐면 당신의 결정과 그 결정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감정적 반응을 분리해야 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감정을 관리하는 건 당신 몫이 아닙니다. 당신의 유일한 책임은 오직 자기 자신에게 진실해지는 것, 그거 하나예요. 이렇게 적용하는 겁니다. 그들이 화내는 거 그냥 내버려두자. 그들이 실망하는 거 그것도 내버려두자. 이렇게 다른 사람의 반응을 통제하려는 마음을 내버려 둘 때 우리는 비로소 두려움을 이기고 나를 위한 진짜 행동을 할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자, 이번엔 또 다른 흔한 경우로 가볼까요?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좀 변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그 사람을 바꾸려고 애쓰는 그런 상황 말이에요.
다른 사람을 바꾸려는 노력이 왜 자꾸 실패할까요? 여기엔 명확한 심리학적 이유가 있어요. 첫째, 사람은 진짜 자기가 원해야만 바뀝니다. 동기부여는 안에서부터 나와야 하거든요. 둘째, 변화는 단기적으로 고통스럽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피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는 마음속으로 나는 괜찮아, 나는 예외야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Let me solution은 뭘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잔소리하고 압박하는 걸 멈추세요. 그 대신에 내가 먼저 그 변화에 살아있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영감을 받게 하는 거죠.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이야기한 이 모든 걸 하나로 꿰뚫는 정말 멋진 비유가 하나 있거든요.
한번 보세요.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일들, 다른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 같은 건요, 사실 예측할 수 없는 날씨 같은 거예요. 폭풍이 몰아치기도 하고 해가 쨍쨍하기도 하죠.
그리고 당신은 그 모든 날씨를 묵묵히 품고 있는 변치 않는 하늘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우리의 진짜 힘은 인생이라는 이 날씨를 내 맘대로 바꾸는 데 있는 게 아니에요. 비가 올 때 빗속에서 춤을 출지 아니면 우산을 쓸지 그걸 선택하는 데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그동안 통제할 수도 없는 다른 사람들에게 쏟아부었던 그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오롯이 나에게로 되돌린다면 그 에너지로 우리는 도대체 뭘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그 가능성은 정말 상상 이상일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진짜 나의 힘을 되찾기 위해서 가장 먼저 내버려 둘 것은 무엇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 어쩌면 그게 바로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